안녕하세요, 화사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혼자 인사드리는 건 처음 같은데요. 11월 24일 수요일 저의 새 앨범 Guilty Pleasure를 들고 네이버 나우에 찾아갑니다. 베리 언니가 대표님으로 있는 스튜디오 문나잇이 이제 스튜디오 하나잇으로 바뀝니다. 농담이었고요. <laughs> 스튜디오 문나잇에서 화사의 아웃나우 컴백쇼가 열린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스포를 살짝 해보자면, 일단은 신곡 저의 타이틀 무대 앨범 작업기 뭐 그런 얘기들 이제 편안하게 또 얘기를 할 거니까 생방송 무무들 come on!